안녕하세요. 오늘 벌러지닷컴에 가서 타이거렉 유체 한 마리를 입양해 왔습니다. 아직 이름은 안 지어줬고요. 이 친구가 제가 왜 입양했냐면 그 많은 개체 중에서 얘가 저를 보자마자 이제 앞에를 쳐들고 이제 빨빨거려서 그 모습이 좀 귀여워서 데려왔습니다. 지금 길이는 제가 재봤는데 아까 한 5cm 조금 넘는 것 같아요, 길이가. 자, 그러면 친구를 보시면 잠깐만요. 자, 여기 보시면, 아, 너무 안 밝네. 자, 여기를 보시면 이 친구는 이제 유체라 가지고 타이거렉에 있는 타이거렉이 아직 없어요. 타이거렉에. 무슨 뜻이냐면, 발색이 아직 안 올라왔어요, 다리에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 새끼 때 여기 있는 여기 등갑에는 이제 노란색이랑 주황색이랑 까만색이 순서대로 있고, 이제 다리는 중간이 살짝 연하고 앞뒤로 조금 진한 주황색이 있는 요 모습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예쁘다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러면 얘는 지금 배가 안 고픈 것 같아서 제가 내일 피딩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